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모델은 로드트립 캠핑과 쌍용 자동차에서 새롭게 출시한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만든 캠핑카입니다. 젊은 감각으로 탄생된 로드 스포츠 모델을 소개합니다. 로드트립 캠핑에서 개발하고 쌍용 자동차와 함께 판매하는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만든 로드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가장 엔트리 등급부터 고급 트림인 익스페디션 등급까지 모두 제작이 가능한 캠핑카입니다. 자, 전면에서 보시면 범퍼 그릴, 그릴이 렉스턴 스포츠의 이제 상징처럼 돼버렸죠. 신형에 들어가는 범퍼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앞부분에 라디에이터 그릴도 좀 더 와일드한 오프로드 성향을 가진 렉스턴 스포츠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좀 더 짧은 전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심형으로도 사용 가능한 픽업 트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뒷부분 트렁크까지 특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정측면에서 보시면 벙크 라인이 상당히 날렵하게 제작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샤크 안테나가 마치 디자인된 요소처럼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로드 스포츠라는 레터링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로드 스포츠의 크기를 보면 전장은 오천구십오 밀리미터, 전폭은 천구백오십 밀리미터, 전고는 이천백육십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지하 주차장 출입은 물론 일반 주차장에 주차를 할 때도 용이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렉스턴 칸에 비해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더 작은 사이즈인데요. 운전하시기에도 좀 더 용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좌측 측면에서 보시면 이 부분은 선택 사양인데요. 외부에서 샤워 커튼, 외부 샤워 커튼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달리게 되고요. 이 특장된 라인 뒷부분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한 전용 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 기능도 하고 있어서 틴팅이 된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로드 스포츠의 레터링이 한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레터링 라인을 따라가다 보면 뒷부분에는 청수 탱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수 주입구와 외부에서 사용 가능한 외부 샤워기 커넥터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모습을 보시면 후면부의 창문이 상당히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테일게이트의 가니쉬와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일게이트 가니쉬가 상당히 세련된 디자인 요소로 보여지고요. 지금 이렇게 캠핑카로 특장이 되어져 있지만 베이스 차량인 렉스턴 스포츠와 상당히 균형감 있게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륜이 들어간 모델을 기반으로 만든 샘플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아 역시 이 모델도 전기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외부 전기 인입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좌측과 마찬가지로 우측에도 전용 창문이 상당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선택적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는 어닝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드 스포츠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균형감인 것 같아요. 주차 라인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외부 이렇게 특장이 된 에프알피 라인은 다 이렇게 디자인 요소가 가미가 되어 있어요. 뒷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측면 라인에도 단순하게 특장이 된 모습이 아니라 이런 디자인 요소들을 군데군데 넣어놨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로드 스포츠 내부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열 탑승석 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지만 이렇게 테일게이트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뒷부분의 출입 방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단부 hardtop tailgate를 잠금 장치를 눌러주면 딸칵 소리가 나는데, 그럼 이제 잠금 해제 상태가 된 거예요. 시키고 상단부로 쇼크옵쇼버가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트렁크 도어는 순정 적재함 도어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뒤에 있는 트렁크 도어를 활용해서 올라가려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아래에는 쭉 뽑아서 사용할 수 있는 스텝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스텝을 밟고 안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후면부에 있는 구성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후면에 있는 잠금장치를 해제해서 슬라이드를 쭉 뽑아보면 이쪽은 기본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수납장인데요. 냉장 냉동고로 활용이 가능한 쿨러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한 오, 상당히 길게 마련되어 있는 이쪽 부분은 기본 수납함이지만 이렇게 외부 키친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선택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간이 세면대라든가 화구를 꼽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수전을 사용하실 수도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톤은 화이트 톤과 이렇게 목재 환한 회색 톤과 진한 회색 톤의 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 부분에는 로드 스포츠라는 모델명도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수전으로 활용을 하시려면 꼽아 쓰는 외부 샤워기를 연결을 해서 외부 샤워기를 connecting 방식으로 꼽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밖에서 간단한 세척 같은 걸 하실 수가 있고요. 가스 버너를 활용한다면 가스 라인을 넣어놓고 휴대용 가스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신 물은 이렇게 간편한 호스를 통해서 말통이나 간이 오수통을 받아 놓는다면 이동식으로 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나머지 부분은 외부 키친으로 활용하더라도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트렁크 문, 테일게이트를 닫아놓은 상태에서 실내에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 문을 추가적으로 마련을 해 두셨어요. 실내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이쪽을 수납함으로 활용한다면 수납 공간에 들어있는 짐을 내부에서도 꺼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트렁크 내부에도 보시면 캠핑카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외부로 나가기 위해서 잠금 해제 장치가 내부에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좌측에는 트렁크 조명입니다. 엘이디 조명이 양쪽에 두 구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트렁크 조명을 활용할 수 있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진입을 하셔서 이 루프탑을 전개해 주시면 실내 공간을 좀 더 쾌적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루프탑 쪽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어, 터치식으로 작동도 하고 그 앞쪽에 보면은 더 큰 버튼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루프탑의 잠금 해제 장치입니다. 이 부분을 누르고 편리하게 여시려면 이렇게 일어나는 힘으로 여시면 간편하게 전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쾌적한 하나의 공간이 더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부에서 앉아서 생활을 하실 때도 머리 공간도 넉넉하고 벙크 공간까지 전부 기역자 형태의 하나의 캠핑 공간이 생기게 돼요. 자, 좌측에 있는 이 고무나무 원목 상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실내에서 활용 가능한 선반 공간, 상판 공간이고요. 끝쪽에는 이렇게 개수대와 수전이 들어가 있는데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개수대와 수전입니다. 워터 펌프도 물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 내장되어 있는 청수 탱크에서 물을 끌어다 쓸 수가 있고요. 어, 작은 사이즈의 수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상당히 깊은 크기를 가진 개수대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도 있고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고, 닫아 놓는다면 강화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나 상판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래쪽 가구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보시면 에이치피엠 코팅과 그리고 아사 필름을 활용해서 스크래치 방지도 되어 있고요. 이쪽은 뭐 이렇게 긁히거나 하더라도 까지지 않도록 코팅을 한 번 더 신경을 쓰셨다고 합니다. 어, 이쪽에는 청수 탱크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단열재로 감싸진 청수 탱크가 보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동파 방지 처리는 전부 해 두었고요. 자, 중간 부분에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고, 이쪽은 개수대 아래 부분이기 때문에 개수대 라인의 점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보면 우측 부분은 좌측보다 상판이 너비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이쪽은 컨트롤 패널이 들어간 부분입니다. 통합 컨트롤 패널에서는 전원 관리를 전체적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십이 볼트 시거잭도 들어가 있고 voltage 게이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두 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력을 많이 요구하는 전자제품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산철과 대응이 된 적산계, 그리고 이 점 오 킬로칼로리급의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토출구는 그 위쪽에 마련되어 있어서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이 나가도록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쪽은 선택 사양인데요. 소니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컨트롤러 부분과 이렇게 벙크와 아랫부분 공간의 중간에 위치한 스피커 시스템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상판 위쪽에는 또 하나의 유에스비 그리고 십일 볼트 시거잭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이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앞쪽에 이렇게 전동식 티비를 선택을 하신다면 휴대폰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도록 멀티미디어 링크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상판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어, 우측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내부에서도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 도어를 마련해 두신 곳인데, 중간에는 또 이렇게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테이블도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압식 테이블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 다리를 넣어서 뒷부분의 배경을 보면서 간단하게 차 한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해요. 기본적으로는 이쪽이 수납 공간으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높이 조절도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더 낮게도 가능하고 높이 조절이 자유로워요. 자, 다음은 이제 침상 변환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뒤 공간만 하면은 천삼백 밀리미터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 침대로 전개했을 경우에 이 미터가 넘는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일단 침대로 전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본적으로 지지하는 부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설정해 놓으면 하나의 지지대가 완성이 되고요. 전개를 하기 전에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벨크로 타입으로, 벨크로 타입으로 뭔가 붙이도록 되어 있는데, 실제 지금 차량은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출고되는 차량에서는 끼워 넣는 방식의 지지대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프로토타입 차량에 적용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으로 전개를 해주고 딱 놓으면 어, 끝까지 다 안전하게 지지하는 지지대가 완성이 됩니다. 이 열 탑승석 공간을 활용한 침대로 보시면 됩니다. 아, 제가 앞서서 침상으로 변환하기 전에 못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오 인승을 그대로 활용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열 탑승석까지 전부 다 살려져 있고요. 그래서 오 인 탑승이 가능한 캠핑카입니다. 이렇게 침상으로 변환을 하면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오, 상판만 했을 때 이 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이천육십 밀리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안에 다리 공간까지 생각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크기는 이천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너비 공간은 천백십 밀리미터 정도의 너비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 보통 체격의 성인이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크기고요. 장신의 분도 누워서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쪽은 이제 상판 공간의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이쪽 아래에도 이렇게 아래에 있는 침상 사이즈에 맞는 카펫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펫을 깔아놓고 포근하게 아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벽면 이 특장된 부분에 전체적으로 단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 마감까지 전부 꼼꼼히 작업이 되어 있고요. 벙크 공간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벙크 공간도 이 진입부까지는 침상처럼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창문은 삼면이 창으로 되어 있고 역시나 전체 개방과 방충망 그리고 암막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점은 캔버스 소재의 이 텐트 천 재질은 출고할 때는 이 부분은 짱짱하게 크기에 맞게 재단이 되어서 들어간다는 점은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터치식 전등이 들어가 있고 접을 때 잡고 양손으로 내릴 수 있도록 설치가 된 손잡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벙크 내부 안쪽도 안쪽에도 전등이 하나 더 포함이 되어 있어요. 취침등도 들어가 있고 전등, 그리고 간접 조명이 들어간 좌우측에는 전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벙크 공간에서도 간접 조명을 끌 수 있는 버튼이네요. 이쪽에는 유에스비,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 벙크 침대 사이즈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폭은 보시면 너비는 천백삼십 밀리미터의 너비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 층에서도 벙크 부분의 조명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위쪽 부분은 벙크에 있는 조명을 일 층에서 컨트롤하는 부분이고, 이쪽 아래쪽은 외부에 있는 어닝 등의 버튼입니다. 반대쪽 측면에는 이백이십 볼트 컨센트가 두 구가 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라든가 십이 볼트 단자도 추가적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사생활 보호 커튼은 일 열, 이 열 사생활 보호 커튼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로드트립 캠핑과 쌍용자동차에서 새롭게 출시한 렉스턴 스포츠를 기반으로 만든 캠핑카 모델인 로드 스포츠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살펴본 차량은 신차를 구매하셨을 때와 기존에 타고 계신 렉스턴 스포츠를 가져오셔서 작업이 모두 가능한데요. 제작 비용을 말씀을 드리면 신차로 구매하셨을 경우 이천이십이 년형 렉스턴 스포츠 가격 별도로 천구백팔십만 원의 금액이면 이 차량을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렉스턴 스포츠를 로드 스포츠 모델로 만드신다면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제작이 가능하세요. 부가세는 포함이 된 금액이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형 신형 렉스턴 스포츠의 가격에는 엔트리 모델이 이천오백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최상위 등급은 삼천칠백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엔트리 모델을 기반으로 이 로드 스포츠 모델을 제작하셨을 경우에는 사천만 원대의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제작 금액 천구백팔십만 원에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순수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 인산철 전용 주행 충전기, 한전 전기 충전 시스템, 인버터 전환기, 퓨즈박스 및 차단기, 실내 엘이디 조명, 그리고 배터리 적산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hardtop 바디 시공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특장이 들어간 부분에는 일체형 루프탑 팝업 텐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 변환 침상, 전용 카페트, 그리고 이 층 루프탑에도 전용 카페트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리어 슬라이드 수납장, 싱크 볼과 접이식 수전, 청수탱크 삼십 리터 내장, 그리고 워터 펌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오 리터의 전자레인지와 이 점 오 킬로칼로리급의 무시동 히터, 그리고 일, 이 열 사생활 보호 커튼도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영상 내에 이렇게 프로토타입 차량에는 외부 싱크, 쿨러, 그리고 전동식 티비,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정도가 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은 오늘 영상 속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외부 샤워 커튼도 물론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옵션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앞서서 쌍용자동차 로드트립 캠핑에서는 로드칸이라는 칸을 기반으로 만든 캠핑카를 출시했었는데요. 젊은 감각을 가지고 있는 로드 스포츠라는 모델로 추가적으로 출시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쌍용차 기반의 캠핑카가 탄생하게 될 텐데요. 그런 부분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해보시고요. 전시장에 예약을 하시고 방문해 보셔서 실제 전시 차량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